인천의 발견.
안녕하세요. 인천의발견 김경정입니다. 천고마비의 계절 가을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잠시 학창시절로 돌아가 보면 가을 운동회와 축제가 생각나는데요. 인천시에 거주하는 장애인을 위한 생활체육 한마음 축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인천 남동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다양한 연령대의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운동과 게임을 즐기고 공연을 관람하는 축제의 장이었습니다. 그 현장으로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다양한 체험 종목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실내 조정, 보치아, 디스크 골프, 볼링 골프.
아직 본격적인 프로그램이 시작되기 전인데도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곳곳에서 흥겨운 분위기 속에서 게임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실내 조정, 셔플보드, 게이트볼, 후크볼 등 모두 열두 개의 체험 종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각각 다른 장애를 가진 분들과 비장애인이 함께 모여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체험 운동 프로그램이죠. 생소한 이름이 많은데요. 다들 정말 적극적이시네요.
붙인 상태에서 밀어주세요. 하나, 둘, 셋. 아, 아깝다.
최고 많이 참가한 걸로 알고 있어요. 참가자, 신청자분들이 제일 많이 북적북적한 분위기인데요, 오늘.
학교에서도 체육대회 참가를 위해 학생들이 단체로 방문을 했습니다. 평소에도 함께 운동을 즐긴다는 고산중학교 학생들. 생활체육 한마음 축제에 와서도 서로 격려를 아끼지 않으며 게임을 즐기고 있습니다.
아, 여기 오니까 우리 친구들이 너무 밝고 재밌게 경기 같은 거 체험하고 그래서 너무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게임하러 왔어요.
원구 네 차례.
한 번 더. 하나, 둘. 그렇지. 이 점 잘했어요.
이제 일반 학교의 특수학급이라고 해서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을 교육하는 따로 그 실이 있어요. 네, 아무래도 학교에만 있는 것보다는 저희 애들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 공부도 중요하지만 이제 지역 사회 기술이라던가 일상생활 기술 능력을 함양하고 이제 다른 장애 애들 친구들을 보고 또 이런 걸 하면 장애 극복 의지도 좀 함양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체험 프로그램은 장애인들의 신체 발달을 위해서 특별히 고안된 운동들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실내 조정 경기는 원래 재활 목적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앞에 보고, 그렇지. 여기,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슈퍼맨!
노를 젓는 대신 기계 위에 앉아서 줄을 팽팽히 당기는 모습이 진짜 힘들어 보이네요.
원래 실내 조정 경기는 장애인의 재활 목적으로 나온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활성화돼서 비장애인은 이제 겨울에 배를 못 타니까 실내 조정으로 이제 시합을 하는데, 장애인 선수들은 이제 시합할 때 수상도 하고 이제 실내 조정 경기를.
이제 흥겨운 축하 공연이 이어지고 다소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개회식이 진행됩니다. 화려한 랩과 박력 있는 춤을 선보이는 비보이들의 인기 정말 대단하네요.
재밌으세요? 이렇게 날도 좋고 좋은 날 저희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또 한번 놀아볼 준비 됐습니까? 잘 안 들려요! 놀아볼 준비 됐습니까?
오후에는 본격적인 팀별 대항전이 벌어지는데요. 오늘은 행복하고 내일은 희망을 갖자라는 의미로 오늘과 행복, 내일, 희망 모두 네 개의 팀으로 나뉘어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장애 유형별로 알맞은 종목을 고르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장애인분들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신체 부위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풍선 멀리 보내기, 단체 훌라후프 등 참여하는 종목도 차이가 있습니다.
전 유형이, 전 장애 유형이 한자리에 모여서 같이 즐길 수 있는 체육 행사가 없기 때문에 이런 행사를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종목 선정이나 전체적인 대회 진행에 있어서 각 유형별이 소외받지 않도록 대표자 종목이나 뭐 어울림 단체 종목으로 좀 나눠서 유형별 단체 담당자들 다 불러놓고 종목 추천까지 받아서요. 신중히 종목 선택을 했고요.
친목 대회인 만큼 승패보다는 최대한 많은 인원이 함께할 수 있도록 고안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합에 임하는 각오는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합니다.
아자, 아자, 화이팅!
이번 행사를 주관한 인천장애인체육회는 앞으로는 구군별로 대항전을 펼치는 새로운 방식을 시도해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천구 년도부터 이 행사를 치러왔는데 내년에는 이 축제성 행사가 아닌 구군 대항전으로 한번 저희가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건강과 운동에 관심이 있는 장애인이라면 누구든지 찾아가는 생활체육 서비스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에게 적합한 운동을 소개받고 또 배울 수 있다고 하니까요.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클릭정보와이드 뉴스 편집의 문영호, 연출의 최미근이었습니다. 곧이어 팝콘이 방송됩니다.